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평창 친정오빠팜 대표 이병주입니다. 저희 친정오빠팜은 2012년부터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농산물은 산딸기와 더덕, 그 다음에 엽근 채소류, 수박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시설 하우스에서 할 수 있는 체험은 엽근 채소 수확 체험이 가능하고, 6월에는 실제로 산딸기 밭에서 산딸기를 수확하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친정오빠 팜에서는 주로 엽근 채류 중에 양채류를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라데치오라든가 코메트 이와 같은 양채류를 재배를 해서 그동안 소비자들이 쉽게 접하지 못했던 채소를 제공하는 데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농장 운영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은 제가 생산하는 상품이 소비자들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고 칭찬을 받았을 때, 또 맛있었다, 신선하다 이런 리콜이 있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고 좋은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농사 짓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악기상과 또 열악한 조건에 병충해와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잠시 동안 좀 불편하게 하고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기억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농민들은 PLS 제도가 시행이 되면서 농약도 규정대로 치고 또한 신선하고 청결한 농산물을 생산해서 공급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께서는 기존의 농민들에게 가지고 있었던 그런 기억이라든가 이런 것을 좀 새롭게 해주시고 또 전 국민의 비율로 따지면 농민들이 몇 명 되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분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만큼 위로와 격려를 부탁을 드립니다. 농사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항상 땅을 디디고 다니고 거기에서 나는 농작물을 섭생을 하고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삶의 필수적인 요소이기도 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업입니다. 그래서 항상 천직으로 생각을 하고 옛말에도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는 말이 있듯이 항상 긍지를 가지고 농사일에 임하고 있습니다.